고객의 문제를 함께 고민하고 최선의 솔루션을 아이티 기술로 풀어냄으로써 고객 만족 그 이상의 고객 가치를 서비스하는 것을 기업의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배려가 담긴 기술 개발로 더불어가는 사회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아이티엔제이는 설립 이래 끊임없는 노력과 뛰어난 기술력으로 기업 솔루션 개발 분야의 선두주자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고객 만족을 넘어 고객 가치를 서비스한다는 생각으로 소통해온 결과 수많은 기업, 학원들과 소통하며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아이티엔제이는 어떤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을까요? 아이티엔제이는 기업 솔루션과 디지털 교육 플랫폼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업 솔루션은 열화상 품질 검사 시스템인 티큐아이에스, 납입 대응 솔루션인 랩도스, 부품 생산 현장에 특화된 엠이에스와 이알피인 아비즈가 있습니다. 에이아이 딥러닝 기술을 적용한 티큐아이에스는 공정 제품의 열화상 이미지를 이용해 실시간으로 불량을 검출하고 추적 관리하는 열화상 품질 관리 솔루션입니다. 아이씨티 기반 솔루션으로 생산 공정의 zero defect를 실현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부품 생산 현장에 특화된 랩도스는 납품용 패키지 시스템입니다. 공장에서 제공하는 자재 및 생산 데이터를 기반으로 납품서와 납품 식별표를 발행 및 관리하여 출하 정보 실시간 전송, 입고 내역 확인 등 다양한 기능을 인터넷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특히 다양한 부품 산업에 최적화된 솔루션입니다. 이알피, 엠이에스, 에스씨엠을 지원하는 전사적 지원관리 시스템인 아비즈는 모기업과 협력사 간의 공급망을 관리하고 기업 자산의 전산화, 정보화, 지식화를 지원하는 종합적인 시스템입니다. 특히 중소기업의 핵심 역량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제조산업에 특화된 통합 솔루션입니다. 기업 현장의 전사적 지원관리 시스템과 품질관리 시스템으로 기업의 경쟁력을 강화시키는 티큐아이에스, 랩도스, 아비즈가 있다면 교육 현장에는 에듀테크 시대에 특화된 디지털 교육 플랫폼 솔루션 아이엠샘이 있습니다. 아이엠샘을 통해 프랜차이즈 관리와 학원 통합 관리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으며 아이엠샘 런처와 모니를 통해 교육 콘텐츠 공유와 태블릿 피씨 앱 차단을 통한 디지털 교육 환경 원격 제어 및 교사와 학생 간의 상호 소통을 지원합니다. 아이티엔제이는 창의적인 생각과 끊임없는 도전으로 더 나은 세상을 만들 것입니다. 아이티엔제이가 여러분이 상상하는 사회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ITNJ.